먹고 마시고 즐기는 세상입니다. 금식은 이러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를 아주 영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중요한 사건과 문제를 만났을 때 금식하면 영적으로 급성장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들을 체험하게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 금식의 비밀을 누렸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금식할 때. 예수님의 생각에는 제자들이 금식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이 자주 금식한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금식해야 할까요? 금식은 우리를 겸손케 합니다. 사람이 교만해지면 반드시 망합니다. 교만은 기도 응답문을 가로막습니다. 하늘문이 닫히게 만드는 것은 바로 교만입니다. 전 우주에서 가장 먼저 범해진 범죄도 바로 교만입니다. 루시퍼는 대천사 중에 하나였는데 가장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천사였습니다. 근데 그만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다가 추방당합니다. 사탄의 유혹에 굴복한 범죄한 인간의 피 속에는 거역의 본능이 흐릅니다. 인간은 내 생각이 무조건 옳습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되면 견디지 못합니다. 내 느낌대로 안 되면 감정이 상합니다. 금식은 이렇게 교만해진 거역에 반응하는 우리의 자아를 부인하도록 만듭니다. 우리가 나를 부인하고 겸손해지면 하나님이 반드시 높이시고 기도 응답문을 열어주시게 됩니다. 또한 금식은 인간의 운명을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악한 사람의 운명도 바꿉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의 운명도 바뀌었습니다. 아합 왕이 전 이스라엘을 우상으로 물들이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사 심판을 선포하셨습니다. 너희의 집안이 완전히 몰살당하게 될 것이다. 그 메시지를 듣고 충격을 받은 아합 왕은 금식함으로 자신을 겸손케 했습니다. 그러자 자신의 당대에는 심판이 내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금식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모델을 에스더를 통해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악한 하만이 페르시아 전역에 있는 전 유다인을 몰살시키려고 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에스더는 유다인들을 향해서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그 이후에 모든 상황은 아주 드라마틱하게 극적으로 흘러가서 모든 것이 전화위복됩니다. 원수들은 매어 달려 죽었고 죽을 줄 알았던, 죽을 운명이었던 유다인들의 운명은 아주 존귀해졌습니다.
결론 맺겠습니다. 금식하면 의사들의 말에 의하면 육신의 건강에도 아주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영적 건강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우리가 영적으로 급성장하게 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다가 도저히 나는 못하겠다. 더 이상은 못하겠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런 시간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금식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레마 말씀을 듣게 되어 있고요. 하나님의 지시를 받게 되어 있고요. 하나님의 기적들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겸손해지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높입니다. 우리가 겸손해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기적들을 보는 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금식입니다. 승리하시길 바랍니다.